돈 빌릴 데도 없고 세입자들 전세금 돌려줘야 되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 하니까 미치겠다, 뭐 이렇게 말하는 빌라 주인들이 있답니다. 패닉이라고 표현을 하던데요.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처럼 계속해서 대출이 나오던 분위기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대출이 줄어드니까 오도 가도 못하는 되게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또 세입자들이 임차권 등기하고 또 집주인은 집주인들대로 가지고 있는 재산 뭐 경매 처분 당하고 여러 가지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의 시대가 지금의 상황이 예사롭지 않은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대출로 부동산들이 이제 유지되어 오다 보니 어느 시점인 지금 재조정이 필요한 건 사실이고, 근데 이제 그 시점에 대출이 나오지 않아서 세입자들에게 전세금 돌려줘야 되는데 그 다음 전세입자 들어오지 않고 이제 난감해진 상황들이 여기저기에서 벌어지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봐야겠습니까? 어떻게 대응할 수 있겠습니까? 참 막막하죠. 최대한 이제 세입자와 집주인이 잘 협의해서 좀 서로서로 양보해서 조율하면 좋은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이제 그러면 이제 법적 분쟁으로 넘어가는 거고 변호사들만 좋은 일 시키는 거죠. 변호사들은 양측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계속 부추기고 조장하겠죠. 그러다 보면요, 피해보는 건 이제 결국 당사자들인 거죠. 우리가 사는 지금 시대가 그런 이제 우려 염려들이 가득한 것 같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제가 뻔하게 당연하게 하는 얘기가 있는데 빚지지 말라는 이야기, 무리하지 말라는 이야기, 분수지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잖아요. 그게 뻔한 이야기지만 그게 가장 우리 기본이 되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내야, 그렇게 살아가야, 그래야 생각지도 못한 이 곤란한 일을 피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요, 답 없습니다. 계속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깝깝해지는 겁니다. 지금을 살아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들 이제 고민하고 어려워하고 또 난감해 하잖아요. 왜겠습니까? 결국 이제 할 수 없는데 감당이 안 되는데 무리하게 빚내서 뭔가 일을 벌려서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름의 각자의 이유나 사정은 다 있죠. 뭐 저도 그러한데요. 의도하지 않게 뭐 빚을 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또 집을 팔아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또 세입자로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의 경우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결국 내 생각대로 내 입장대로만 흘러가는 건 없더라는 것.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고려도 되어야 하죠. 뭐든 간에 잘 좀 따져봐야 되는데 참 만만하지 않은 경우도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대출이 안 나와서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 이런 난감한 상황에 머리 맞대고 양보하고 서로서로 좀 풀어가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자기 입장만 내세우면 결국 풀리진 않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법정에 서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면 그게 금방 이렇게 풀릴 것 같지만 그것 또한 시간이 적지 않게 걸리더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점점 이제 전세가 줄어드는 거죠. 전세 말고 반전세, 뭐 반전세도 아니다, 월세다, 보증금 있는 월세다, 이렇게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하죠. 보증금 있는 월세를 하면 나중에 이제 빼고 또 다시 옮겨가는 것도 보증금이 적으니까 또 보증금 반환에 대한 그런 불안도 줄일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의 시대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를 궁리하고 고려하고 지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참으로 고민이 많이 되는 게 요즘이죠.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어떤 일이 나에게 또 닥치려나, 그런 우려, 그런 고민들이 계속 생깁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의 삶을 최대한 단순하게 하고 복잡하게 만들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갭 투자, 갭 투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연쇄적으로 전세금을 이용해 가지고 집을 뭐 등기를 다 제일째 쳐서 집값 오르면 대박 치는 거고, 안 오르면 폭망하는 거고, 뭐 이런 이제 헛짓거리들은 안 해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2016년, 2017년에 집 산 사람들은 그래, 집값이 많이 지금 올라서 뭐 괜찮다, 무리가 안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제각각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그런지는 제각각 판단하는 거고, 결국에는 무리하지 않는 거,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뭔가를 선택하는 거, 그게 아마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그렇게 지내야 나아지는 거겠죠. 뭔가 대단하고 기가 막힌 방법이 있는 것처럼 욕심부리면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살아가는 건 다들 내 머리, 내 생각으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도 자기 본수 지키고 자기의 상황에서 착실하게 잘 수습해 나가려고 애쓰면 그러한 것들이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그런 태도로 살아가보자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하는 게 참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수월하지가 않죠. 그런 쉽지 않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궁리해야죠. 고민해야죠. 따져봐야죠. 헤아려야죠.
최대한 원만하게 최대한 잘 수습하기 위해서 애쓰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것, 생각하는 것처럼 만만하지 않다라는 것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해서도 고민해야죠. 궁리해야죠. 좀 더 알아보고 좀 더 따져보고 좀 더 생각하는 것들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만만하지가 않다라는 것, 수월하지가 않다라는 것 명심해야죠. 잘 따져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삶을 살아낸다라는 게, 현실이라는 게 뭔지 좀 여러 가지로 고려도 하고 관찰도 하고 알아도 보고 해야죠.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게 다 이렇게 세상을 풀어나가는 해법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흘러갈지, 어떤 삶이 요구가 되는지, 필요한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뭘까? 나는 또 어떻게 살 수 있는 걸까? 뭐 그런 생각도 해야 되고요. 빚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잡을 하고 쓰리잡을 하는 사람도 늘어나는 것 같고요. 어떻게든 지금의 삶을 잘 헤쳐나가야 될 텐데 말입니다. 세상 사는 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누구든 간에 다들 힘들어하고 고민도 많이 하던데 좀 삶의 형편이 나아지면 좋겠는데, 잘 수습이 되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는지는 두고 봐야겠죠. 잘 생각하며 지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막막하기도 하고 겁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두고 봐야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참 많은 생각들이 드는 게 요즘입니다. 이상입니다.